안녕하세요. 성인 다같이 미술학원 주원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계명대에 이어서 2022학년도 영남대 미대 입시에 대해서 정보를 드리도록 할게요. 영남대는 경북 경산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경산 캠퍼스에서 트랜스아트, 시각디자인학과, 산업디자인학과, 생활제품 디자인학과 이 4개 학과의 인원을 모집을 하고요. 수시와 정시로 나눠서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릴 텐데요. 수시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작년과 비교해서 일단 변화된 점이 전형요소 반영비에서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학생부가 30%, 실기가 70% 반영을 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학생부가 40% 그리고 실기 60% 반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학생부 반영에서도 이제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교과 점수 85%, 출결 10%, 봉사 5% 반영이었었지만 올해부터는 교과 90%, 출결 10% 반영으로 변경되어 봉사 점수는 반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교과 90%는 국영사 전학년 석차 등급 85%에 진로 선택 환산 등급 5%가 반영되는 걸로 변경되었고요. 그리고 기존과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적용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정시를 볼 텐데요. 영남대는 나군에서 인원을 선발하고요. 나군에서 시각디자인학과, 산업디자인학과, 생활제품 디자인학과 요 세 개의 학과의 인원을 모집을 합니다. 트랜스아트는 정시에서 인원을 모집하지 않고요. 수시에서 모집한다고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시에서도 작년과 비교해서 전형요소 반영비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기존 수능 30% 플러스 실기 70% 반영해서 올해부터는 수능 20% 반영에 실기 80% 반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전형요소 반영비와 더불어서 수능 반영 교과에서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기존 국어 40%에 탐구 한 과목 30% 플러스 수학과 영어 중에 택일에서 30% 반영이었다면 올해부터는 국어 40%, 영어 30%, 탐구 한 과목 30% 반영으로 변경되어서 기존에는 영어보다 수학 점수가 좋을 시에는 수학 점수를 반영할 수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국어, 영어, 탐구가 필수 과목으로 고정되면서 올해부터는 수학 점수는 반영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실기에서도 변화가 있는데요. 기존 산업디자인학과와 생활제품 디자인학과의 경우에 기초디자인 4절 4시간 유형으로 단일 실기로 선발을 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시각디자인학과, 산업디자인학과, 생활제품 디자인학과의 경우에는 기초디자인 4절 4시간 유형과 상황표현 4절 4시간 유형 중에 선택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트랜스아트의 경우에는 기초디자인으로만 지원이 가능하고요. 수시에서는 성적의 비중이 높아졌고요. 정시에서는 실기의 비중이 높아진 점이 올해 영남대 입시의 큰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략하게 영남대 미대 입시 변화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